오늘 밤이 지나면 우리는 새로운 제주를 만납니다. 성별, 학력, 지역의 차별 없이 모두가 자신의 꿈을 이루어가는 세상. 어느 꿈은 이미 현실이 되었고 어느 꿈은 아직 땀을 더 쏟아야 할 것입니다. 정치가 썩었다고 고개를 돌리지 마십시오. 낡은 정치를 새로운 정치로 바꾸는 힘은 도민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아직 지지 후보를 정하지 못하셨다면 우리 아이들의 커서 살아갈 제주를 그려보세요. 행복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고광철 후보님 수고하셨습니다. 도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기호 1번 문대림입니다.